오늘 소개할 콘텐츠 버프받은 히어로맛 쿠키 리뷰입니다. 조합이 참 신기하게도 에피소드 1이지만 꽁꽁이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에피소드 2나 4에선 레몬런, 에피소드 3에선 소다런으로 꽁꽁이를 보았는데요. 에피소드 1에서 이렇게 시원시원한 조합을 보게 될 줄은 몰랐네요. 꽁꽁이 버블답게 이달은 딸기 쇼트케이크로 달릴 것이고요. 저는 꽁꽁이를 만든 후 키런이 1등 조합이 돼버려서 정말 꽁꽁이를 왜 만들었는지 하고 후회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또 히어로맛 쿠키가 꽁꽁이를 사용하게 되면서 대꽁꽁 시대가 탄생하게 되어 정말 기쁘네요. 꽁꽁이 버블은 사실 꽁꽁이 3개를 끼지 않는 이상 쓰이지 않으며, 지금이야 히어로맛 쿠키가 에피소드 1에서 1등을 달리다 보니 사용되지만 평소엔 사용되지 않아 절대 뉴비들에겐 추천하지 않는 조합이긴 하나, 나는 계정 성장이나 또는 기갱 등의 목적보단 단순 재미만을 위해 쿠키런을 하는 즐겔러 분들에게는 꽁꽁이만큼 재밌는 조합 역시 없기에 추천드리기보단 그냥 뭐 해보시는 거를 말리지 않는다는 쪽으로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확실히 레몬런이라든지 소다, 그리고 이번에 히어로까지 꽁꽁이 조합이 재밌긴 재밌습니다. 네, 딸쇼만 빼고요. 얜 더럽게 재미없어요. 스트레스만 받고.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에 며칠 전에 글을 올렸는데, 제가 일하고 있는 카페 사장님께 일본 여행 때문에 2일 정도 빠진다고 대타를 구해줄 수 있냐고 빠지는 날로부터 제가 2주 전에 이야기했는데 무슨 하루도 안 돼서 안 된다고 <laughs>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국 알바하는 곳에 가서 사장님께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제가 저번엔 다른 사람 알바 대타해준 적이 있는데 왜 이건 안 되냐고 물어보니 그건 시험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 대타를 해준 거고 이건 놀러 가는 거니 안 된다고 하네요. <laughs> 무슨 똑같이 빠지는 건데. 그리고 무슨 여행을 갈 땐 자기한테 먼저 여행 가도 되냐고 물어보고 허가를 맡은 후에 가야 된다면서 왜 여행 계획을 잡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무슨 말이죠? 진짜 들으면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직서 써라는데 진짜 무슨 알바가 사직서 쓰는 건 또 무슨 <laughs> 이야기인지. 그래도 뭐 이거는 찾아보니 원래 쓰는 게 맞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 부분은 넘어가고, 또 무슨 저보고 늦은 시간에 카톡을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라고 하시는데 10시였어요. 저희 카페가 10시 30분에 마감을 하고 정리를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면 11시에 끝이 나는데, 근데 10시에 카톡했다고 사람 다 자는 시간에 연락하면 어떡하냐 하시는데, 저희 카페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다 사장님이 마감을 하시는데 그럼 무조건 10시 30분까지는 최소 일하고 계시니 주무실 리가 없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나 참. <laughs> 이래서 젊은 놈들은 내가 참 조카 같아서 그러는데 그러지 좀 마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사직서 쓰고 약속이 있어서 친구가 카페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친구가 무슨 얘기를 했냐고 해서 이 내용을 이야기해주니 조카 같다 하면서 용돈 딱 쥐어주면 어이구 지당하신 말씀이지요 암요 암요 거리기라도 하지 최저 주면서 말이 많네 이런 일들을 많이 시키면서 하면서 네, 위로를 해주더라고요. 아 진짜 카페도 엄청 넓은데 심지어 2층이라 많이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최저 주면서 주유수당도 안 주려 하고 14시간 시키고 근데 하는 일은 더럽게 많고 매일같이 패드립에 자기 실수한 거 나한테 덤탱이나 씌우고 참 그냥 이런 알바 간둬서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알바 사장님, 어떻게 알바생에게 그러실 수 있는 거죠? 이래서 남자란 이라든지 젊은 놈들이라든지 여행을 가고 싶으면 나한테 허가를 받아! 라든지 10시 30분이면 마감이면서 10시에 톡 보냈다고 자고 있는데 왜 보니! 라든지 조카 같아서 그러는 거야 라니요. 그렇게 한남 혐오 감정을 서슴없이 표출하시다니요. 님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 받아 탈모까지 오게 생겼다고요! 라고 하면 안되겠죠. 네, 무튼 이렇게 알바는 끝이 났고요. 다시 새로운 알바를 구할 때까지는 또 유튜브에 집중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저와 더 빨리 생방송에서 만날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가 얼른 모여 100명, 1000명, 만명, 10만명까지는 무리려나? <laughs> 무튼 그렇게 모여서 알바 때문에 영상이 지장 생기는 상황 없게 유튜브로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수익이 생겼으면 좋겠네요. 벌써 이달이네요. 네. 아, 참고로 여기서 고닥한 거 아닙니다. 네, 그냥 떨어졌는데 정말 운 좋게 뼈다귀가 먹어져서 오히려 타이밍이 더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보시면 세레나데까지 떠서 딱 했었는데, 아, 이게 히어로맛 쿠키도 이제 세레나데랑 딱 겹치고 그리고 딸슈도 세레나데랑 겹쳤는데 점수가 이번 판에 솔직히 그렇게까지 많이 높게 나왔어요. 아, 또 저렇게 장애물 사이에 뼈다귀가 나오면 이걸 어떻게 먹으라는 거지? 요정이 있어서 방금 먹긴 했는데, 네, 난감한 것 같네요. 네, 저거는 빨리 패치해줬으면 참 좋겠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순정 9800으로 마무리를 지었고요. 네, 1억 4700이 나왔는데 이제 다른 분들 하시는 거 보니까 16억 6천 정도까지는 본 것 같은데 그 이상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새롭게 상향된 히어로맛 쿠키를 리뷰해보았는데요. 에피소드 1에서 꽁꽁이의 뿅맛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은 조합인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최근 여러분들의 관심 덕분에 제 조회수가 점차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